예, 안녕하십니까. 다담아 꿀벌 농장입니다. 오늘은 3월 17일, 또 비가 오고 있습니다. 지금 기온이 9도입니다. 지금 비가 오면서 낮 기온이 더 떨어진다고 합니다. 아랫게부터 시작해서 2차 증소하고 이제 기상 올리기 전에 마지막 벌을 강하게 착봉시키고 최대한 묶어 놓으려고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또 일주일 전에 60일차 때 화분떡 올려준 거 또 거의 다 먹고 이래 해서 지금 화분떡도 교체해 줘야 되고 이제 어제 이틀 동안 하고 이제 몇 통 안 남았습니다. 예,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하던 통 하는 순서가 되어서 또 일기에 한번 남겨봅니다. 자, 앞에 보고 계시는 이 통은 3월 1일 날 벌을 한 장 빼서, 그때만 해도 기온도 그렇게 많이 오르지도 않고 그때부터 이제 시작해서 기온이 조금 좋아지는 환경이기 때문에 또 못 따라오는 벌도 있고 이래서 벌만 한 장 지원해 줬습니다. 그러고 3월 초에부터 시작한 날씨 기온이 많이 올라가고 이래서 또 증소도 해줬고 그러고 9일날 60일차 때 9일날 또 일을 하면서 또 벌들이 많이 불어나고 이래서 봉판 한 장 빼서 이제 그 약한데 지원을 해주고 그때 소초를 2장 넣어줬습니다. 자, 아무튼 일단 한번 들여다 보겠습니다. 보면서 또 필요한 거 있으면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벌 세력이 되기 때문에 저는 설탕 포대기는 벗겨냅니다. 자, 예, 화분떡은 다 먹었네요. 조금 남았습니다. 아이고, 벌이 또 넘쳤네요. 꽉 찼습니다. <laughs> 헛집도 밀어내고, 자, 헛집 밀어내는 거는 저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헛집 밀어내느니 소초를 넣어줘서 집을 짓자 하는 사고방식이기 때문에, 자, 비가 오고 날씨가 춥기 때문에 최대한 벌은 벌통 안에 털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기 때문에 헛집 짓는 거는 별로 좋아하지 않고 60일차 때 이거는 소초를 2장 증소를 해줬습니다. 자, 벌이 밖에 많이 넘었네요. 아이고, 자, 이렇습니다. 아이고 매워. 자, 이렇게 많이 넘었고 헛집도 짓네요. 자, 소초를 두 장이나 넣어줬는데도 밖에 헛집을 짓고 있습니다. 자, 결국은 밀을 많이 끌어올리고 헛집을 짓는다 얘기는 그만큼 방이 적다는 얘기겠죠. 자, 소비를 아이고 청소를 좀 하겠습니다. 자, 소초를 두 장이나 넣어줬는데도 밀을 끌어올려서 먹이를 밀어 올렸네요. 자, 속을 한번 들여다 보겠습니다. 어휴, 이거는 뭐 먹이장이 아직 꽉 찼네요. 자, 지금 자극 사양 겸 물 공급을 한다고 설탕 한 포에 물 서마를 해서 아침에 20분, 저녁에 한 20분 정도 틀어주는데, 이 제일 가해 먹이장에는 먹이가 아직 그냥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예, 이것도 뭐 벌써 집을 다 지어 갖고 먹이를, 예, 산란이 다 들어갔네요. 산란이, 예, 산란이 요 위로 먹이를 채우면서 밑으로는 산란이 다 들어갔습니다. 자, 예, 위로는 먹이를 채우고 밑으로는 산란이 완전히 다 들어갔네요. 자, 이제는 제가 키우는 쪽으로, 이 월동 날 때는 소문 반대쪽으로 했는데 이제 소문 있는 쪽으로 붙여서 이제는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양기가 소문에서 제일 먼 쪽에 두는 이유는 저는 혹시 뭐 처리하고 이러면은 계속 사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약액 냄새에 의해서 도봉이 우려되고 이럴까봐 저는 소문에서 제일 안쪽에 둡니다. 아, 이것도 화분이 꽤 많이 찼네요. 자, 이 반 정도는 전부 다 화분입니다. 화분이 의외로 많이 들어옵니다. 예, 이거는 뭐 마침 그래도 뒤쪽으로는 산란이 다 되어서 애벌레가 잘 크고 있고, 요 앞쪽에요 이렇게 요만큼은 화분이 차가 있습니다. 위로는 먹이가 그대로 있고요. 자, 이 부분은 여기만 열도 알이 찍혀져 있고, 요렇게만 산란권이고, 이렇게는 전부 다 화분입니다. 화분이 산란 공간을 많이 침범했습니다. 자, 지금 소방 빈 공간은 안 보이네요. 먹이랑 다 알이 찍혀져 있고, 자, 이거는 전부 다 산란권이고 애벌레 크고 있고 먹이가 기퉁이 여기만 있네요. 예, 뭐 숯불을 많이 달았습니다. 숯불은 그 분봉열의 시작이라고 하지요. 아이고, 그래도 아주 계절적으로 해서 왕대 뭐 달고 이런 건 없습니다. 기상화 올리기 전까지 최대한 묶어 놓을 작전입니다. 자, 예, 이것도 봉판이 터져 나오고 산란이 다 들어가 있네요.
왕은 여기 있습니다. 왕은 여기 돌아다니네요. 자, 왕이 보이시나 모르겠다. 자, 코너에 파란 머리에 파란 칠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있고요. 예, 터져나오고 산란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왕은 여기 있네요. 자, 거의 산란은 다 이루어져 있고 빈 공간이 별로 없네요. 예, 이것도 산란이 다 되어 있네요. 저 산란이란다. 이게는 공개가 다 되어 있네요. 예. 자, 이거는 더 약한데 한 장 또 벌을 한 장 또 지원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왕을 찾아놨으니까. 예, 이거는 아이고, 이거는 소초 넣어준 건데 먹이가 반 정도 차가 있네요. 밑으로는 산란이, 이거는 산란이 안 되어 있나? 예, 이거는 산란이 안 되어 있네요. 아이고, 이거 뭐 먹이장입니다. 먹이가. 예, 이거는 산란이 안 되어 있습니다. 먹이가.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공소비를, 예, 자, 공소비를 한 장 넣어 주겠습니다. 산란을 바로 할 수 있도록 공소비를 넣어주고요. 아, 이거는 산란이 안 들어갔습니다. 지난 9일날 소초 넣어주는 건데. 자, 이것도 한번 볼까요? 이것도 먹이장이지 싶은데. 예, 이것도 먹이장입니다. 먹이장이 그대로. 자, 이거는 다른 거에 비해서 산란도 잘 나가지만은 먹이 욕심도 많은 것 같네요. 소초에 보통 이렇게 먹이를 많이 안 채웠던데.
자, 한쪽으로 밀고 조금 더 벌을 묶어 놓겠습니다. 자, 이래서 이것도 일요일 날부터 흙배상 작업을 해서 소비를 조금 지을 계획입니다. 밑에 최대한 산란을 받고 최대 산란을 받으면서 지금 소비가 없어서 전부 다 먹이장만 남아 있어서, 자, 이거는 보니까 화분이 다른 거에 비해서는 화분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까가주지 않고 이래서 이만큼 열어서 비닐만 조금 오픈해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먹던 것도 이어주고요. 이렇게. 자, 의외로 생각보다 대부분 다 화분이 많이 유밀이 되고 있어서 지금 요번에 5장째 화분떡 5개째 들어갔는데 5개째는 비닐을 안 까고 비닐 오픈만 시켜서 넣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최대한 묶어 놓고 기다리겠습니다. 시험도 얹어주고요. 아직까지 보온 담요도 그대로 얹어주고, 자, 비닐개포는 충분히 공기순환을 위해서 접어주고, 이렇게 해주고, 예, 이렇게 하고, 자, 사양액을 뿌려서 여기에 봉판 한 장 내놨던 거, 요거는 약한데 조금 따라오기가 버겁한데 지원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큰 것도 있나. 예, 봉판은 하나 지원해 줬고요. 이 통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화분떡을 거의 다 먹었습니다. 이것도 밀을 많이 밀어 올렸습니다. 자, 밀을 끌어올렸는데 먹이는 밀어 올리지를 않았네요. 자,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예, 아직 먹이가 그대로 있습니다. 아유. 예, 이거는 산란이 뭐 거의 코너 끝에 여기만 나와 있네요. 이것도 애벌레가 잘 터져 나온 데는 제 산란이 다 들어갔고요. 예, 터져 나온 데는 제 산란이 다 들어갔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밑으로는 애벌레고 위로는 알이 찍혀져 있네요. 예, 중간에는 빈 방에 화분도 들어 있습니다. 예, 역시 여기도 화분이 앞쪽으로는 화분이, 여기는 나름 빈 방에 화분을 많이 갖다 넣었네요. 빈자리는 알을 다 찍어 놓고 빈 방에 알과 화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예, 여기는 뭐 여기는 먹이가 하나도 없습니다. 위에는 화분이 들어가 있고요. 전부 다 밑에 끝까지 동판 애벌레가 있고, 이거는 예, 거의 끝까지 다 알이 찍혀져 있고 애벌레가 크고 있네요. 예, 이거는 완전 산란장입니다. 거의 99%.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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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자, 요건 들어서 확인하고 바로 소광대를 바로바로 밀착에 붙여줘야지, 아니면은 잘못하면은 그 벌들이 사이에 들어가서 있다 보면은 많이 찡깁니다. 뛰는 것도 뛰고 예금하시고 바로 붙여주면은 훨씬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그렇게 작업을 합니다. 여기는 역시 화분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자, 이거는 다 화분입니다. 물론은 애벌레가 크고 있고요. 이제 산란도 돼 있고, 예, 밑에까지 알이 다 찍혀져 있고, 앞쪽에는 화분이네요. 자, 이것도 뭐 먹이가 거의 없는 끝에 조금 있네요. 예, 밑으로도 산란이 다 되어 있고, 자, 이 뒤쪽 면은 그래도 화분이 별로 없습니다. 자, 좀 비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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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라. 좀 비켜주라. 찡긴다, 찡긴다. 자, 아이고, 이거는 먹이장이네요. 예, 이거는 먹이장입니다. 먹이장에도 예, 먹이장에는 산란이 넘어오지 않았습니다. 자, 자, 이제는 이제 보온판도 빼겠습니다. 보온판도 빼고, 이거는 거의 먹이장 빼고 산란 공간에는 거의 다 화분과 산란으로 소방이 거의 다 차 있기 때문에 이것도, 그리고 산란장에 먹이가 별로 없기 때문에 먹이 소비가 들어있는, 먹이가 좀 들어있는 밤먹이장을 하나 있습니다. 예, 먹이가 들어있는 거, 자, 먹이를 좀 끌어 주고요. 자, 먹이를 끌어 주고 중간에 넣어 주겠습니다. 저는 중간에 넣고, 자, 중앙으로 몰고, 자, 마지막에는 먹이장은 약간 벌려서 산란끈에 강하게 착봉되도록 조금 벌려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게상 올라갈 때까지 최대한 묶었다가 게상을 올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이것도 비닐을 조금 따서 화분떡을 넣어 주겠습니다. 자, 조금 비켜주세요.
예, 개포는 공기 순환을 위해서 충분히 열어주고요. 보온물은 그대로 덮어주고 설탕 포대기 하나만 제거합니다. 설탕 포대기도 뭐 더 놔도 되는데 이제는 조금씩 적응할 뿐만 아니라 이게 뚜껑이 제대로 안 닫히고 들어얹히고 이래서 이제는 벗겨냅니다. 그러고 마지막 비닐로 되어 있는 설탕 포대기 때문에 환기를 위해서도 제거를 하고요. 70일차 되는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는 통을 오늘 이렇게 일기에 한번 남겨봅니다. 감사합니다. 다담아 꿀벌 농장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